네, 지금 보여드릴 방은 deluxe pool access room입니다. Deluxe pool access room입니다. 방 번호 2014호입니다. 예, 지금 deluxe pool access room이고요. 룸 사이즈는 43 square meter입니다. 이 방은 성인 둘, 어린이 하나 숙박 가능합니다. 이 방은 현재 king size bed 하나, single bed 하나 해서 3명이 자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 방입니다. 자, 방에 들어오면 입구에 좌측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옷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검은색이고요. 자, 왼쪽에는 이렇게 트렁크 2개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우측에는 이와 같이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부터 보겠습니다. 자, 방에 보면은 발코니가 보이고 있습니다. Deluxe pool access room이기 때문에 바깥에는 수영장이 있습니다. 당연히 1층이겠죠. 자, 방 king size bed가 하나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single bed 하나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서 보면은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한 바퀴 제가 돌려보겠습니다. 자, 반대편 방향에는 문이 있습니다. 호텔 문이 있고요. 그리고 침대 앞쪽에는 의자가 있는 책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대형 TV가 있습니다. 고급 TV죠. LG입니다. 요즘은 고급 호텔들은 대부분 LG로 바꾸고 있습니다. 요즘의 트렌드입니다. 다시 침대 중앙에서 보면은 앞에 책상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유리가 예쁘게 디자인된 게 3개가 있습니다. 거울이죠. 거울이 현재 3개가 보이고 있고요. TV 아래는 이와 같이 탁자가 있습니다. 자, 웰컴 과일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용과 롱간, 바나나, 귤이 있습니다.
자, 이 침대는 붙일 수 없는 구조고요. 하지만 이 침대가 king size bed라서 성인 둘, 어린이 하나 이렇게 잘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폭이 넓습니다. 자, 미니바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미니바 위에는 이와 같이 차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커피잔 두 개가 있고요. 커피와 차 세트가 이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커피포트가 있고요. 자, 위에는 아이스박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수 두 병이 제공이 됩니다. 자, 밑에 미니바인데요. 미니바에는 이제 뭐 빈 거나 다름없고요. 지금 스파클링 워터가 있습니다. 이건 유료입니다. 80바트라고 나옵니다. 유료입니다. 자, 옷장 열어보겠습니다. 자, 옷장 열어보면은 우측에 이와 같이 목욕 가운이 준비되어 있고요. 목욕 가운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옷걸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아래는 이와 같이 세이프티 박스가 있습니다. 세이프티 박스. 그리고 여기 헤어 드라이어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주머니 안에 있고요. 자, 목욕 가운 아래는 슬리퍼 두 켤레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 두 명을 위한 실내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비어 있습니다. 아, 여기 미니바 우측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파, 1인용 소파가 하나 있습니다. 편하게 편하게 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더블 베드, 이거 king size bed입니다. 그래서 성인 둘, 어린이 하나 자도 부족함이 없는 폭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면대, 고급 세면대가 있습니다. 세면대 위에는 당연히 거울이 있습니다. 자, 세면대가 보이고 있고요. 사각형, 직사각형 모양이죠. 우측에는 세면 용품이 있습니다.
로션, 물비누, 샴푸 등이 있고요. 타올이 있습니다. 충분히 꽂을 수 있는 플러그인 소켓이 하나 있고 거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비누가 있고 생수 두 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는 타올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요거 변기에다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이 변기는 모양을 보니까 고급 변기입니다. 고급 변기고요. 우측에 보면은 이와 같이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데입니다. 고급 비데, 고급 비데가 있는 변기입니다. 자, 불이 반짝반짝거리죠. 예. 감지하는 겁니다. 이제 사람이 앉았다 나가면 감지하고 저절로 물이 쏟아지는 거죠. 예. 지금 자, 여기는 샤워 부스입니다. 레인 샤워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인 샤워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샤워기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 씻기 좋습니다. 자, 앞에 다시 샴푸가 있고요. 로션이 있고 컨디셔너가 있습니다. 자, 풀장 앞에 있는 발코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치 체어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치 체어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편안히 누울 수 있고요. 그리고 비치 타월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풀장 쪽에서 바라보면 이와 같이 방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옷을 말릴 수 있는 옷걸이가 지금 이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옷을 빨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1층이 수영장이니까 수영복 건조시키기에는 이상적입니다. 자, 앞이 수영장입니다. 자, 수영장으로 들어갈 때는 계단이 두 개가 있어서 안전하게 수영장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지금 1층 방 앞에 있는 수영장 모습입니다.
수영장 모습이고요.